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의 파울신입니다. 골프 스윙을 할 때 하기 쉬운 중대한 착각 한 가지를 말씀드릴까 합니다. 타이거 우즈의 그 스윙을 보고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을 합니다. 강력하게 이제 다운스윙을 합니다. 잡아당깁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헤드가 뒤에 처지게 되고 샤프트가 목표 방향으로, 아래쪽 목표 방향으로 이렇게 사진처럼 휩니다. 8시 지점까지는 이렇게 마음껏 휘도록 힘을 이제 많이 써서 잡아당깁니다. 그런 다음에 8시부터 이 허벅지 안쪽 오른발 오른 다리 쪽 허벅지 안쪽에 손이 오는 7시 지점에 올 때까지는 이번에는 샤프트가 뒤쪽으로 휘고 이렇게 앞쪽으로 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뒤쪽으로 휘고 그리고 헤드가 이제 앞서 나갑니다. 그런 상태에서 공을 이제 헤드가 손보다 앞서 나가서 공을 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진을 실제 이렇게 슬로우 비디오를 이렇게 찍어서 분석을 해보면 샤프트가 끝까지 이렇게 뒤쪽으로 휘어서 공을 치는 것이 아니고 8시 지점부터는 이 샤프트에 앞서서 헤드가 나가서 공을 치는 것, 이런 것을 우리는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그 골퍼들이 착각을 하고 있는 것은 샤프트가 이렇게 휘어서 내려온다는 것은 이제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만, 이 샤프트가 휘어서 오면서 공을 칠 때까지도 이렇게 헤드가 뒤쳐져 와서 공을 쳐야 한다, 그렇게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오해가 이제 일어나는 것은 항상 그 손보다 헤드가 뒤에 쳐져서 뒤따라와서 공을 쳐야 한다, 이제 그렇게 착각을 하기 때문에 이 샤프트가 이렇게 이 다운스윙 초기에 뒤쪽으로 휘는 이 샤프트 방향대로 끝까지 유지를 한 상태에서 공을 쳐야 한다, 그렇게 혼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공을 칠 때는 8시 구간에서 공을 치는 임팩트 순간, 그 짧은 순간인 그 순간에는 분명히 이 샤프트가 뒤쪽으로 휘고 헤드가 앞서 나가면서 공을 치는 것입니다. 이 사진이 이제 얘기를 해주는 것은 어떤 그 중대한 의미를 이제 갖느냐면, 다운스윙을 할 때 몸을 이제 사용해서 이제 클럽을 잡아당깁니다. 잡아당길 때 8시 구간부터는 팔과 손의 힘을 빼야 합니다. 그리고 일시 그 브레이크를 거는 느낌을 가져야만 이 몸과 팔에 있는 그 스피드가 헤드 쪽으로 전이가 돼서 최대한 원심력을 발휘해서 헤드가 앞서 나가서 공을 강하게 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샤프트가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휘어서 헤드가 뒤에 쳐져서 끝까지 공을 와서 공을 치는 것을 이렇게 착각을 하게 되면 팔을 너무 힘을 많이 써서 끝까지 치려고 하기 때문에 몸에 있는 스피드를 헤드로 전이를 시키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니까 거리를 못 내는 것입니다. 헤드 스피드를 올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이제 질문을 이렇게 합니다. 백스윙 top에서 이 슬롯 지점을 오른쪽 옆구리를, 오른팔의 옆구리를 이제 몸에 붙이는 것을 떨어뜨리는 동작, 슬롯에 태우는 동작을 떨어뜨리는 동작이 우선인지 아니면 잡아당기는 동작이 우선인지를 이제 질문을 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런 스윙 스타일에 따라 다를 수가 있습니다. 백스윙 top 높이가 아주 많이 올라간 two plane 스윙을 하는 사람의 경우에는 떨어뜨리는 동작이 우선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one plane 스윙을 하는 타이거 우즈 같은 one plane 스윙을 하는 사람은 올라가서 올라간 길대로 그대로 내려오는 그런 이제 그 스윙 플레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떨어뜨릴 시간이 없이 올라가자마자 곧바로 내려오는 이제 그런 스윙 궤도를 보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 한 7, 80% 이상은 일반 골퍼들은 two plane 스윙을 많이 합니다. 손의 높이가 높습니다. 그리고 스윙 궤도가 올라갔던 대로 내려온 것이 아니고 올라갔던 길 이상으로 이제 손의 높이가 많이 그 귀와 이제 어깨 높이 이상 올라가기 때문에 다시 떨어뜨려서 공을 치기 위해서는 왼쪽 사이드를 이제 목표 쪽으로 밀고 오른쪽 옆구리는 오른쪽 팔꿈치는 이제 옆구리 쪽으로 떨어뜨리고 그런 다음에 원상 회복을 어느 정도 해 나간 상태에서 이제 잡아당기는 동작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 타이밍의 문제, 또 오른쪽 옆구리를 팔꿈치를 얼마나 떨어뜨려서 잡아당기느냐의 문제는 two plane 스윙을 하느냐 one plane 스윙을 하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이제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똑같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어찌됐든 우리가 그네를 탈 때, 어린아이가 이제 그네를 탔을 때 그네를 밀어주려고 하면 그네가 가장 높은 지점에 올라갔던 그 순간에 힘을 써서 밀어야지 멀리 이제 그네를 태워줄 수가 있습니다. 힘을 쓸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으로 전환을 한 다음에 스윙 초기에 가속을 해서 몸으로 잡아당겨야 합니다. 몸으로 잡아당기면서 오른쪽에서 휙소리가 나는 느낌이 들 정도로 강하게 잡아당기면 이 샤프트가 이렇게 많이 휘게 됩니다. 많이 휘게 하면 할수록 거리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샤프트가 뒤쪽으로 후방으로 휘어 있는 이 샤프트 모양을 임팩트 할 때까지 그대로 끌고 와서 친다. 그런 것은 헤드 스피드를 죽이는 잘못된 이제 착각입니다. 분명히 다시 말씀을 드리면 끌고 와서 8시 손의 위치가 이제 8시 지점입니다. 정면이 이제 공이 6시 지점이라고 하면 8시 지점에 왔을 때 오른 손바닥이 이제 아직 정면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허벅지를 지나가는 순간은 이제 오른손이 왼쪽으로 약간 이제 내전을 합니다. 목표 방향으로 오른손바닥이 정면을 보다가 목표 쪽으로 돌리는 그 순간에, 그때는 이제 팔과 손의 속도를, 브레이크를 거는 힘을 빼주는 그런 느낌을 갖고 스윙을 하게 되면, 일시정지하는 느낌을 갖게 되면 그때 헤드가 이제 앞에 나가서, 그러니까 샤프트가 이제 이번에는 뒤쪽으로 휘게 될 것입니다. 뒤쪽으로 휘면서 이 몸과 팔의 스피드가 이제 헤드에 최대한 전달이 많이 돼서 파워 손실 없이 최대한 공을 강하게 칠 수가 있습니다. 헤드 스피드를 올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진은 이제 각도를 달리해서 찍은 사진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8시 지점에서 7시 구간이 왔을 때는 이 헤드가 이제 손보다 이제 뒤쳐져 있기는 합니다만 샤프트가 뒤쪽으로 휘었습니다. 샤프트가 앞쪽으로 휜 것이 아니고 뒤쪽으로 휘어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헤드가 앞서 나가서 공을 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이제 브레이크의 힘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브레이크를 잡아라. 8시 구간에서 7시 구간이 올 때까지는 이 팔과 손의 속도를 줄여라. 브레이크를 잡아라. 그렇게 해야 이 몸의 파워를 이 헤드에 전달을 잘 해서 마음껏 공을 멀리 칠 수가 있다. 이제 그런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다운스윙을 강하게 몸통을 써서 오른쪽 사이드에서 소리가 나도록, 휙소리가 나도록 마음껏 잡아당깁니다. 잡아당길 때 8시 구간이 올 때까지는 샤프트가 이렇게 앞쪽으로 휩니다. 헤드가 뒤쪽으로 휘는데 8시에서 7시 구간이 올 때까지는 이 팔과 손의 속도를 줄여준 브레이크를 잡는다는 느낌. 손목을 푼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힘을 좀 빼고 속도를 좀 브레이크를 잡는다는 느낌으로 힘을 좀 빼면 이번에는 샤프트가 이제 오히려 뒤쪽으로 휘면서 헤드가 앞으로 나가야 합니다. 헤드가 무겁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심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쪽으로 나가면서 샤프트가 뒤쪽으로 휘어서 헤드가 나가서 강력하게 공을 칠 수가 이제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렸던 내용을 아마 충분히 이해를 하셨을 것입니다. 이론상은 이런데 문제는 이제 얼마나 연습을 많이 하느냐, 또 연습을 해서 자기만의 느낌을 갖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헤드를 속도를 많이 내서 헤드 스피드를 올리기 위해서 또 공을 멀리 치기 위해서는 손을 마음껏 휘둘러서는 절대 빨리 멀리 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8시에서 7시 구간까지 들어가는 그 순간은 손과 팔의 속도를 줄여줘야 합니다. 이건 이제 스윙 시퀀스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도 제가 여러 차례 설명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공을 치는 것은 이제 헤드를 치는 것이지, 헤드를 휘둘러서 치는 것이지 손을 휘둘러서 치는 것이 아닙니다. 목적은 헤드를 빨리 휘두르는 것, 그것이 목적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브레이크를 잡아줘야 합니다. 팔과 손의 속도를 7시, 8시 구간에 떨어뜨려야 헤드가 강력하게 이제 그 파워를 또 속도를 올릴 수가 이제 있는 것입니다. 이상 많이 하기 쉬운 스윙에 대한 착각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